자식이 무언가 배우겠다고 하는데 반대하는 부모님은 드물죠. 더구나 사랑스러운 외동딸이 부탁한다면 거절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무슨 일 때문인지 아빠와 며칠째 말다툼을 하는 프랑스 소녀가 있습니다.
아빠, 저 어학당 다니고 싶어요.
그래, 새로운 언어 배우는 거 좋지. 어느 나라 언어인데?
아시아권 나라요.
일본, 중국.
아니요, 한국이요.
한국어를 배운다고? 아니, 한국어를 배워서 어디에 쓰려고? 우리나라보다 기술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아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인데 한국어를 배워서 뭐해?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며 어학당에 다닐 수 있게 해달라는 딸. 하지만 아빠는 일본어도 중국어도 아닌 한국어를 배운다는 딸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를 배우는 게 쉬운 과정이 아닌데 쓸모도 없는 한국어는 배워서 뭐하지 싶었지요. 과연 딸은 아빠의 반대에도 한국어를 배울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감동극장입니다. 세종학당을 들어보셨나요? 해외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 힘쓰는 곳인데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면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다양한 꿈을 실현해나가는 젊은이들의 사연이 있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프랑스에 살고 있는 알리스라고 합니다. 제가 프랑스에 있는 켐페르 세종학당과 프랑스 거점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배웠는데요. 무슨 이유에서 두 번이나 세종학당을 다녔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한국을 처음 방문한 것은 이천십팔 년이었어요. 국제통상 매니지먼트 대학으로 손꼽히는 이엠비에이 비즈니스 스쿨을 다니던 시기인데요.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가게 된 거였죠. 처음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간다고 했을 때 저희 아빠는 한국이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셨어요. 제가 지도를 보여주며 한국이라고 설명하자 왜 위험한 휴전 국가에 가냐며 위험할 것 같다고 반대하셨죠. 하지만 전 아빠에게 한국은 위험한 나라가 아니라고 이야기드리며 아시아 나라 중 치안이 좋기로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빠는 그럴 리가 없다며 불안해하셨습니다. 저는 미국의 비영리법인인 세계사 법정의 프로젝트 기관에서 조사한 아시아 치안순위 결과를 보여드리며 아시아 이십여 국 가운데 사 위가 한국이라고 말씀드렸죠. 엄마는 옆에서 비티에스 이야기를 꺼내시며 미국에서 엄청 유명한 가수가 배출되는 나라라며 위험한 나라였으면 그런 아티스트가 어떻게 나올 수 있으며 미국에서 어떻게 공연을 하냐고 이야기하셨어요. 엄마의 논리가 다소 설득력이 적긴 했지만 적극적으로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가는 것을 추진해주셔서 가게 되었죠. 한국을 방문하기 전에도 이천십오 년부터 유튜브를 통해 틈틈이 혼자 한국어 공부를 해왔습니다. 한국 먹방과 뷰티 유튜버, 케이팝 뮤직비디오를 보며 점점 한국어의 매력에 빠지기 시작했죠. 너무 기대하던 한국 여행이라 전 이 주간 한국을 여행하며 한국 특유의 활기와 문화에 반했습니다. 전 특히 부산 여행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드라마에서 보았던 부산 사투리가 무척 궁금했거든요. 프랑스어 역시 남부인지 북부인지에 따라 억양이 많이 다르거든요. 한국어를 들으면서 어려우면서도 매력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 중에도 부산 사투리를 직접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부산 여행을 하며 보았던 풍경을 잊지 못한데요. 부산타워에 올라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니 바다와 고층 건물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낯설면서도 인상 깊더군요. 프랑스는 건물이 전반적으로 높이가 낮고 특히 바다를 낀 도시인 니스 등은 건물이 거의 없이 한적하거든요. 휴양지 같으면서도 도시의 화려함이 공존해 미래로 시간여행을 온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부산타워를 돌다가 만난 대학생에게 부산에 와서 꼭 가야 할 것이 무엇이 있냐고 묻자 영도대교를 가보라고 이야기하더군요. 다리를 왜 보러 가냐고 되묻자 다리를 절반이 들어 올려지는 사진을 보여주며 동양 최초이자 국내 유일의 도개교라고 설명해주더군요. 다리가 올라가다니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다리 구경을 마치고 남포동으로 갔어요. 남포동의 길거리 음식을 먹어볼 계획이었거든요. 남포동으로 가는 지하철 안에서 저처럼 교환학생으로 온 친구를 만나게 되었죠. 친구는 이탈리아에서 온 이자벨라는 핸드폰을 보여주고 먹어보고 싶은 음식들을 보여주더군요. 준비성 철저한 이자벨라의 모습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대감을 갖고 남포동에 도착을 했고 씨앗호떡을 시작으로 먹방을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부주머니를 먹었는데요. 따뜻한 국물에 주머니를 한 입 먹으니 안에 당면과 야채가 어우러진 아주 풍부한 맛이 느껴지더군요. 너무 잘 먹으니 사장님이 어묵 한 그릇을 공짜로 주시더군요. 전 처음에 공짜로 주는 걸 몰라서 너무 당황했죠. 그랬더니 이자벨라가 한국의 정과 덧문화라고 하더군요. 역시 한국인의 정이에요. 최고. 이자벨라는 매운 어묵에도 도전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생선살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맛도 진하고 너무 맛있다고 했어요. 전 궁금하긴 했지만 매운 음식은 먹지 못해 도전하지 못했어요. 다음 음식은 바로 오징어 파전이었습니다. 젓가락질이 조금 어려웠지만 바삭하고 고소한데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어 너무 맛있었어요. 해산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였지만 오징어가 들어있는 파전은 무척 맛있었습니다. 이자벨라와 전 다음 날에도 함께 여행하기로 했어요. 다음 아침 음식은 미역국이었어요. 자기는 조개를 좋아한다며 조개 미역국을 주문했고 저에게는 순살 가자미 미역국을 추천해 주었어요. 아, 그런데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해초를 잘 안 먹어봐서 입맛에 잘 안 맞았냐고요? 아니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뚝배기에 가득 담겨온 미역국이 너무 뜨거워서 빨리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미역국과 함께 나온 반찬은 또 왜 이리 맛있나요? 분명 김치가 좀 매콤해서 먹기 어려웠는데 미역국이랑 같이 먹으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희가 너무 잘 먹자 직원분이 오셔서 반찬을 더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손살에 치며 괜찮다고 했습니다. 왜냐면 물도 반찬도 다 돈을 받을 거라 더 추가되는 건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랬더니 저희에게 웃으며 반찬도 물도 공짜이니 먹고 싶은 만큼 더 먹으라고 해주셨어요. 어떻게 이런 반찬들이 다 무료죠? 물도 너무 맛있었어요. 공짜라서 더 맛있는 건 아니었어요. 아침을 배부르게 먹고 간 다음 장소는 해동용궁사였어요. 날씨가 조금 흐려 아쉬웠지만 바다와 절이 어우러져 있는 용궁사의 풍경은 정말 멋졌어요. 절의 단청 무늬와 색도 무척이나 아름다웠어요. 십이지신의 모습이 흥미로워 검색해보았는데요. 한국 나이로 내가 무슨 띠에 해당하는지 알아보는 것도 재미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 여행을 하면서 한국의 활기와 문화에 반하게 되었죠.
이후 프랑스로 돌아온 전 아시아 무역을 전공한 덕분에 한국어 교육기관인 세종학당에서 한국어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전 한국어를 공부하며 제가 공부한 흔적을 남기기 위해 인스타그램에 한국어 단어와 문법의 이미지를 올리고 설명도 함께 하였는데요. 저만의 단어장이자 문법 메모장이었습니다. 다른 나라 언어도 그렇겠지만 문법은 배우면 배울수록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올린 게시물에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인 건 초급 한국어 학습자들이었습니다. 단어의 발음을 준비하고 문법을 정리한 게시물을 참고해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며 감사하다는 댓글을 남겨주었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 외에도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니요. 저는 어느새 십만 명의 팔로워를 둔 인플루언서가 되었답니다. 전 본격적으로 한국어 교육에 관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기 시작했고 한국 콘텐츠를 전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한국을 탐험하고 방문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였죠. 케이팝, 한국 드라마 외에 다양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컨텐츠도 올리고 싶었습니다. 전 이후 파리 경영대학원의 국제 프로그램 담당자로 일하게 되었고 세종학당 우수학습자 초청 연수를 취재하게 되었죠. 다시 방문한 한국에서 한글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었습니다. 취재를 하며 다른 나라 외국인들은 한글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도 알게 되었는데요. 저도 그렇지만 한글을 바라볼 때 굉장히 아름답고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놀러왔을 때 한글이 적혀있는 티셔츠를 사가기도 한답니다. 예전에 같이 한국어를 공부하던 스위스 친구는 스위스라는 한글이 스자는 산을 표현하고 위는 창을 들고 있는 사람으로 보인다며 스위스 단어가 산 사이에 있는 용병이 서 있는 모습 같아 보여 좋다고 했습니다. 과거 용병업으로 생계를 꾸려간 스위스를 잘 표현했다면서요. 외국인들의 시선에서 한글은 미학적이고 그림 같은 문자로 보입니다. 처음 한글을 보았을 때는 다소 숫자같이 보이기도 한다는 분도 있더군요. 저는 한글이 왜 숫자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는 영일로, 기는 칠십일로 보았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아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저처럼 한글을 조금 체계적으로 배운 외국인들은 구강의 모양에 따라 기호가 만들어지고 자음과 모음이 만들어진 것을 보고 과학적인 언어이며 깊이 있는 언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한국어는 외국어를 배울 때 난이도에 따라 나눈 등급 중에서도 오 등급에 속하는데요. 평균적으로 이천이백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었죠. 그럼에도 점점 한국에 관심을 갖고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단순히 잠시 반짝이고 사그라지는 유행인 것 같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좋아하는 스타를 통해 한글과 한국어를 배우는 콘텐츠도 등장했습니다. 다양한 음악과 예능을 즐길 수 있으며 한류 스타의 손글씨를 선택해 기초 한글 교육을 할 수 있는 앱도 나온다고 하네요. 한류의 위상이 높아지며 한글을 배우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게 확실하죠? 유튜브만 검색해봐도 한글 읽기와 공부 방법에 대한 영상이 많습니다. 자음 모음만 익히고 나면 대부분의 말소리를 쉽게 표현할 수 있고 그 형태가 단순하여 문자의 입력, 전송, 검색 속도가 그 어느 문자보다 빠르기 때문이죠. 한국 문화에 애정을 보이는 외국인들이 보다 쉽고 간단하게 한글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국립한글박물관 관람을 갔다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아주 쉬운 한국어 해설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한글의 역사와 문화를 살펴볼 수 있어 좋았답니다. 제가 이렇게 한국에 대한 사랑이 커갔지만 아빠는 여전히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제가 못마땅하셨어요. 제가 한국어 배운 게 돈벌이는 되겠냐며 화를 내셨어요. 저는 아빠한테 제가 좋아하는 한국어 계속하면서 돈도 많이 번다고 이야기 드렸지만 아빠는 믿지 않으셨어요. 제가 통장에 모인 돈을 보여드리자 그때야 믿으시더군요. 제가 한국어를 교육하는 내용을 담은 컨텐츠가 유튜브에서 인기가 좋은데요. 그로 인한 수익을 아빠에게 살짝 통장을 공개해드리자 두 눈이 동그랗게 되더군요. 그러면서 한국어 배우길 잘했다고 하시며 아빠도 배워볼까 하며 관심을 보이셨죠. 아빠에게 전 고등학교 때 한국에 간 건 제 인생의 기회였다고 이야기했지요. 교환학생으로 한국 가지 않았으면 지금처럼 유창하게 한국어를 할 수 없을 거고 지금 직업도 갖지 못했겠죠. 아빠도 한국에 여행 간다면 생각이 바뀔 텐데 아직은 저처럼 한국의 매력을 온전히 모르시기 때문이겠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아빠와 함께 한국을 다녀와야겠어요. 그럼 제가 알게 된 한글, 한국어, 한국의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더 많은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한글과 한국어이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에 관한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감동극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